안녕하세요. 텃밭교육활동가 공경민입니다. 어떻게 집안을 잘 둘러보셨나요? 새싹 채소를 키울 만한 그릇들은 얼마나 있던가요? 제가 새싹 채소를 길러본 경험으로 첫 번째, 구멍이 있는 용기가 좋습니다. 물과 바람이 통하니까 썩지 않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유리 용기입니다. 유리 용기에서 키우면 뿌리까지 통째로 먹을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커가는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재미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재활용 용기입니다. 재활용 용기는 보통 플라스틱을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요. 발암물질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? 그래서 저는 흙 사용을 권장합니다. 흙을 사용하면 세 가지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어, 더 빨리 자라고요. 두 번째는 물 주느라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, 세 번째는 어떤 새싹 채소는 여러 번 잘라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요. 자, 여기 세 시간 이상 불린 씨앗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 이 세 씨앗 중에 무순의 씨앗의 변화가 가장 큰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잘 불려진 씨앗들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한번 키워볼까요? 어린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식판 한두 개 정도는 가지고 계시죠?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순간 무용지물이 되고 마는데요. 우리 아이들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한 이 식판에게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주면 어떨까요? 여기 깨끗하게 빤 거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거즈를 식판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잘라서 분무기로 고정을 시켜주세요. 물을 뿌려서 제가 씨앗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씨앗을 담을 때는 이렇게 겹쳐지지 않게 편편하게 펴서 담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자기들끼리 겹쳐져서 썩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리고 물을 한번 더 뿌려줄게요. 촉촉하게 한 다음에 집에 이거 뚜껑 있으신 분은 뚜껑을 쓰셔도 되는데요. 저는 없으니까 이 원단을 쓰겠습니다. 얘를 덮어서 이틀 정도 두시면 싹이 올라오는데 그 이후에 이렇게 덜어내시고 집안 어느 곳이든지 바람 잘 나는 곳에서 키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물은 하루에 서너 번씩 촉촉하게 뿌려주시고요. 그러면 오 일이나 칠 일쯤 지나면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이 병을 가장 선호하는데요. 그 이유는 따로 씨앗을 불릴 필요도 없고 이 분무기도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씨앗을 그대로 붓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물을 부어서 그대로 불려줄 건데요. 거즈로 덮은 다음에 이 고무줄로 고정을 시키면 끝입니다. 서너 시간 정도 지나면 이 물을 다시 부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물 빠짐이 좋은 곳에 이렇게 기대 놓으시면 됩니다. 하루에 서너 번씩 물을 갈아주시면 되는데요. 칠 일 정도 지나면 뿌리채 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어요? 생각보다 쉽죠? 여기 칠 일 정도 된 새싹채소가 있습니다. 새싹채소는 온도도 중요한데요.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. 겨울에는 실내에서 가능하지만 여름에는 고온 다습이라 실패할 경우가 많습니다. 여름에는 그늘지고 바람이 통하는 곳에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알아본 청경채, 브로콜리, 무수는 초보자들에게 무한한 성취감을 줄 것입니다. 다음 이 시간에는 다 자란 새싹 채소를 이용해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약한 냄새가 나지 않으면 괜찮습니다. 곰팡이가 아니라 잔뿌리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없어집니다.